안녕하세요, 배혜지입니다. 트렌드 채널 청렴을 새기다는 청렴에 관한 궁금한 이야기를 탐구하고 시대적 인식에 공감해보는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 주제는 인공지능 시대에 적용하고 추구해야 할 청렴의 가치인데요. 기술과 인간의 공존이 더욱 중요해질 미래사회. 우리는 어떻게 맞이해야 할지 세 가지의 키워드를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알파고입니다. 2016년 3월 세기의 대국으로 세계의 관심을 한데 모았던 프로 바둑기사 이세돌 구단과 인공지능 프로그램 알파고의 대결. 인간계 최강자 바둑 천재에게 인공지능 알파고가 도전장을 내밀었는데요. 인간 대 AI의 두뇌 대결은 매우 이례적이었지만 당시에는 이세돌 프로의 승리를 예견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바둑은 인간만의 영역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죠. 일주일간 펼쳐진 총 5국의 대전 결과 놀랍게도 4대 1, 알파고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처음으로 기술이 인간의 능력을 압도할 수도 있다는 두려움을 느끼게 했죠. 인류의 편리함을 위해 개발된 인공지능은 결국 우리 삶의 패러다임을 변화시켰습니다. 하지만 인공지능이 잘못된 판단이나 인간에게 위험한 결정을 내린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알파고와 대결 후 8년이 지난 2024년 3월 이세돌 구단은 한 인터뷰에서 인공지능의 발전 기준에 대한 자신의 소견을 밝혔습니다. 이세돌 구단의 말대로 공공의 선을 위한 발전에 가장 중요한 것은 무조건적으로 빠른 기술 발달보다는 인공지능의 활용과 발전 과정에서 공정성, 투명성, 책임성을 놓쳐선 안 된다는 점입니다. 그것이 바로 인공지능 스스로는 해낼 수 없는 능력이자 궁극적인 공공선이 아닐까요?
인공지능 시대에 적용하고 추구해야 할 청렴의 가치. 두 번째 키워드는 챗GPT입니다. 출시 2년 만인 2024년 11월 기준 전 세계 약 1억 2천만 명이 사용 중이며 국내 사용자 수도 10월 기준으로 526만 명에 이릅니다. 교육 현장과 행정 업무에서도 사용 사례가 급증하고 있는데요. 특히 서울 주요 대학에서는 과제나 시험 논문 작성 중 챗GPT를 활용하는 것을 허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시대적 변화에 브레이크를 건 사건이 있었죠. 2024년 서울의 한 명문 미술대학교 입시 과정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대학 측은 수험생들에게 제출한 서류에 인공지능 사용 여부를 소명하고 관련 증빙 자료를 제출해 줄 것을 요청했고, 이에 수험생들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원서 접수 때는 포함되지 않은 공지였을 뿐 아니라 챗GPT의 도움을 받지 않은 학생조차 그 대상에 포함됐다고 합니다. 인간이 미리 정해놓은 내용을 산출하는 기존 알고리즘 방식과 달리 인공지능 알고리즘은 스스로 학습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그 결과 인간이 의도하지 않거나 예측하지 못한 결과를 출력할 수도 있죠. 특히 챗GPT는 사실관계 확인이 필요한 작업 시 문제가 발생할 우려가 있는데요. 사람과는 달리 챗GPT 자체적으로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분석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추론된 정보에 오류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점도 놓쳐서는 안 되겠습니다. 챗GPT는 인간이 아니기에 약속을 하거나 지키기 어렵고, 인간이 아니기에 산출 결과에 책임을 지지도 않습니다. 인공지능이 수행할 수 없는 약속과 책임은 곧 인간만의 능력이기도 하죠. 입시 현장의 혼란을 야기한 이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숙제일 것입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IQ 120인데요. 혹시 감이 잡히시나요? 2024년 9월 출시된 새로운 인공지능 모델 O1. 복잡한 추론 작업에 특화된 인공지능 모델로 수학, 과학, 코딩 분야에서 뛰어난 성능을 보이며 인공지능 기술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O1의 지능지수는 어느 정도일까요? 짐작하셨겠지만 앞서 제시한 IQ 120이 바로 O1의 지능지수인데요. 이는 인간 평균인 100보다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 IQ 120의 O1은 인간이 할 수 있는 모든 지적 작업을 수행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미국 수학 올림피아드 예선에서는 미국 상위 500명 안에 드는 성적을 거두었고, 물리학, 생물학, 화학 등 까다로운 문제를 해결하는 과제에서도 박사급 전문가보다 높은 정확도를 보였습니다.
글로벌 IT 기업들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더 진보된 기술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는데요. 앞으로 인간의 지능을 넘어선 초인공지능이 나온다면 그것은 인간의 통제를 벗어날 가능성도 꽤 큽니다. 사회 전반에 광범위하게 활용됐을 때 예견된 문제점들도 있습니다. 대규모 실업과 사회 경제적 불평등의 심화, 결국은 사회적 약자에 대한 공정과 배려를 해치는 결과를 낳을 우려도 있습니다. 지난 2021년 유네스코 제41회 총회에선 4대 가치와 10대 원칙으로 구성된 인공지능 윤리 권고안을 193개 회원국 만장일치로 채택했습니다. 10대 원칙 중 특히 주목해야 할 원칙 3가지가 있는데요. 첫째, 공정성 및 차별금지로 국제법에 따른 공정성과 차별 없이 모두에게 혜택을 보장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책무성으로 인간의 감독 및 결정을 통해 인공지능을 사용한 책임은 인간이 져야 한다는 것. 마지막은 투명성 및 설명 가능성으로 인공지능 시스템이 도출한 결과에 대한 이해와 추적이 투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편리함과 효율만을 중요시하는 과정에서 공정, 배려, 책임 같은 청렴의 가치를 놓친다면 인공지능은 결국 양날의 검이 되어 인간의 존립 자체를 위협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고맙습니다.